안녕하십니까, 명쾌한 구독자 여러분, 이주영 한의사입니다. 저희 한의원에서 이번에 어, 최첨단 웨어러블 로봇을 도입했습니다. 여기 올라가나요? 네. 윔이라고 하는 기계인데, 이거는 위 로보틱스라고 하는 곳에서 CES 뭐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혁신 대상을 받은 제품이라고 해서 사실상 굉장히 좀 오랫동안 눈독 들이고 있었어요. 눈독 들이고 있었습니다. 원래는 이제 엔젤 로보틱스라고 하는 곳, 이제 카이스트 박사님께서 만드신 그런 이제 웨어러블 로봇도 있는데, 그거는 완전 소아마비나 어, 거동이 아예 안 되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진짜 아이언맨 슈트처럼 딱 입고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게 해가지고 그런 종류의 이제 제품들이 많이 있을 거 아닙니까, 외국에도. 그래서 여러 곳에서 만든 걸 가지고 경쟁하고 막 이런 데서도 이제 상도 받고 대회에서 일 등도 하고 이런 식의 굉장히 이제 국뽕이 차오른, 아, 우리나라가 이 웨어러블 로봇 시장에서 어, 선두주자구나, 예, 그런 것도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어, 어느 정도 보행은 되는데 어, 운동이라든가 이런 걸 보조해 줄 수 있는 정도의 상용화된 로봇 제품이 나와 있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찾다 보니 이제 위 로보틱스라고 하는 곳에서 나온 제품을 제가 한번 착용을 하고 운동을 해봤습니다. 제가 어, 너는 멀쩡하잖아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십일월 중순에 어, 발목을 크게 다쳤어요. 인대가 반 정도가 파열이 돼서 아직까지도 걷는데 약간 좀 기우뚱 기우뚱 몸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발목 자체도 회복이 안 돼서 운동이라든가 이런 걸 잘 못하고 있었는데, 제가 이거를 차고 오십구 분, 한 시간 동안 운동을 해보니 아, 굉장히 편안하게 운동을 잘했어요. 그래서 이게 결국에는 내 그 운동을 하려고 하는데 보조를 해주면 뭐 하느냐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는 운동 모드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운동을 할 때 다리를 더 이렇게 편하게 들어 올리게끔 해주는 쪽으로 어, 힘을 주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꼭 이제 물속에서 걷는 것처럼 반대로 저항을 주는 모드가 있습니다. 그 저항을 주는 모드로 해가지고 하게 되면 운동이 더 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오르막 내리막 갈 때, 오르막 갈 때 우리가 왜 힘들면 어떻게 무릎에다 손을 짚고 올라가잖아요. 내 무릎인데도 이렇게 지탱하고 가면 훨씬 수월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처럼 눌러주는 기능, 그다음 내려올 때는 받쳐주는 기능, 이런 부분들까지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환자분들 중에서 어, 치료를 받고 나서 분명히 치료받고 움직여보면 당장은 괜찮은데 반복해서 아픈 분들, 그 다음에 척추 측만증이나 이런 걸로 몸이 많이 기울어 있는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상 운동을 너무나 열심히 누구보다 더더욱 해야 되는 분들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아파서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이걸 착용을 하고 그냥 한의원 한 바퀴를 삥 한 대여섯 바퀴 정도 돌고 이렇게 쭉 운동을 시키다 보면 이게 이제 어플리케이션에 나옵니다. 이게 신체의 밸런스가 어디가 깨져 있고 얼마나 기울어 있고 막 이런 게 나옵니다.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자세 교정이나 이런 것도 하게 되고요. 그렇게 걷고 나면 환자분들이 이게 운동기구가 당겨주니까 할 때 당시에는 못 느끼는데 이걸 풀고 나서 움직여 보면 아, 내 다리가 이렇게 가벼워지는지, 그 다음에 내가 균형이 이렇게 깨졌었는지 이런 거에 대한 각종 이제 느낌들이 많이 나온다라고 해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막 도입을 했고, 도입하자마자 사실은 이제 불량이 나서 이제 에이에스를 신청을 해놨는데, 어, 이 회사 자체도 이제 에이에스를 해주면서 이제 일월 중순에 새로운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형태로 더 이렇게 더 잘 되는 그런 형태로 업그레이드를 해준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걸 해보고 성공적이면 한 두세 대 정도 더 도입을 해가지고 환자분들 중에서 어린 친구들도 왜 보면은 척추 측만증이 심한 경우 있고, 그다음에 몸이 틀어져 있는 경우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 자세 교정이라든가 이런 것에도 굉장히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생긴 것도 그렇게 우스꽝스럽지 않고요. 그래가지고 요거 갖다가 옷 입은 상태로도 그 위에다가 하면 아, 그냥 뭔가 착용했나 보다 정도지 막 생활이 많이 불편하고 이러지 않거든요. 그래서 하여튼 저희, 어, 동편부부 한의원에서는 환자분들의 여러 가지 몸 상태를 위해서, 어, 여러 가지 시도를 지속적으로 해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항상 이렇게 노력하는 모습으로, 어, 환자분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